자, 여러분들 저희 코너팀에 또 엄청난 멤버가 들어왔습니다.
아.
비주얼이 지금 너무 강력해요. 자, 소개합니다. 저희의 new 멤버 금태양 재욱입니다. <laughs>
시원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아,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친구가 공짜로 해준대요, 머리를.
그래서 탈색을 한 거야?
네, 탈색 세 번 했습니다.
세 번?
네.
형이 탈색 세 번 했을 때 막 그 이후로 탈색을 안 하잖아.
그래요? 그...
저는 탈색 세 번 하고 머리가 그때부터 계속 빠져요, 여러분들.
<laughs>
아, 심지어 오늘도 이렇게 빠지더라고.
어...
그거 왜 나이 먹어서 그래요?
에?
그런 것 같긴 해요.
<laughs> 너도 삼십 대야 임마. 그래서 저희 지금 코너팀에 금발이 두 명이나 됐습니다.
어이, 어머! 어머! 신해! 신해!
뭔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뭐 안 좋은 말이에요.
죽어라.
뭐.
아, 아, 멍청아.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이 코너건 전쟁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코너건 전쟁의 전액 수익금을 사실 저희가 기부를 하겠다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기부를 진짜로 하러 가려고 합니다.
아.
근데 사실 아직 저희 코너건 전쟁이 많이 안 팔렸어요. <laughs> 지금 한 오십 권밖에 안 팔렸거든요.
많이 팔렸는데? 나는 십 권 예상했는데.
<laughs> 저희가 삼천 권을 찍었습니다.
어? 어? 뭐라고?
삼백 권도 아니고 삼천 권만 팔렸어요?
삼백, 삼천, 삼천 번이요?
아니 무슨 자신감이야? 삼천 권을 찍은 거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죠. 자, 그럼 이렇게 된 김에 우리가 먼저 기부를 하자.
아.
어. 그럼 저희 구독자분들이 사주지 않을까.
미친 사장이네.
<laughs> 사실 굉장히 재밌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거를 안 보는 게 너무 아쉬워요. 단순히 이게 그냥 만화책이 아니에요. 이 안에 이제 전략 전술과 뇌가 좋아지는 이런 퀴즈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학습 만화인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아직 이걸 모르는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구매해주시고 여기 들어가시면 또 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나씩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오늘 저희가 기부를 진행할 곳은 요 희망친구 기아대책이라는 곳에서 진행을 할 거고, 그러면 여기가 어떤 곳인지 설명해 주실 기아대책 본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아대책 본부장 정규상입니다.
사실 저희가 기아대책이 어떤 곳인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서 빠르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아대책은 한국에서 해외를 첫 번째 도와주는 그런 엔지오로 설립이 됐고, 우리가 하고 있는 목적은 수혜자가 자립해서 또 다른 누군가를 돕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보면은 도움을 받았던 사람이 나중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끔.
맞습니다.
아, 사실 여기 살짝 도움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진짜 필요해, 진짜.
<laughs> 본부장님, 그럼 저희 이제 어떤 거 하면 되나요?
후원 기관에 오셨으니까 또 이 기관이 어떤 기관인지 한번 쭉 둘러보고 또 자세한 이야기는 앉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가시죠. <laughs>
여기는 기아대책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역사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이 대한민국에서 도움을 받던 나라가 도움을 주던 나라로 시작되는 이 시점이에요.
아, 그쵸. 사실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못 살던 나라잖아요.
맞아요. 육이오 때 대한민국이 세계 최빈국이었을 거예요.
아,
빈국이었는데 이때를 기점으로 도움을 받던 나라에서 도움을 주던 나라로 변한 역사적인 날입니다.
아, 요런 기간이 있다는 거 알고 있었습니까?
아니요, 몰랐죠.
아니요, 모르고 있었습니다.
<laughs>
해외는 가보면, 특히 아프리카를 가보면 정말 시장, 식량이 부족해요. 우선은 식량이나 기초적인 교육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사업입니다. 국내, 해외 도움이 다 필요합니다.
아, 저희의 후원금은 국내에 쓰이는 건가요?
맞아요. 국내에 후원하게 되고, 특히 코너 컨텐츠를 봤을 때 희망, 꿈 이런 게 잘 매칭이 됐는데, 후원 아동 중에서 꿈이 있는데 재정적으로 부족해서 꿈을 펼치지 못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
꿈 지원 사업을 후원하게 될 겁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마침 저희가 원하는 방향이랑 아주 잘 맞네요.
그쵸, 그쵸. 이렇게 시어처럼 복싱을 하고 싶지만 복싱을 못하는 친구들 <laughs> 꿈을 지원하는.
아니야, 할 수 있어. 그 정도, 아니,
괜찮아, 임마. 형이 임마. 어?
할 수 있어, 임마!
그 정도로 힘들지 않아.
<laughs>
살만해요, 나는.
오, 이 층으로 가네요?
네, 네, 이 층 가는데 이 층 가는 중간에 여기는 후원자분들 중에서 나만 후원하지 않고 동문들이나 아니면 친구들이나 아니면 팬클럽들이랑 같이 이렇게 기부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자기의 단체 이름을 만들어서 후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 야, 오늘 저희 코너 앤 빵빵이 그룹도 만들어지는 건가요?
네네.
<laughs>
여기는 일억 원을 후원하신 분들
와,
한 삼백육십 명 정도 후원자분들이 있고, 이런 분들이 후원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세상에 좋은 일 하시는 분들 많네요.
네네. 여기는 후원 중에서 유산을 기부하는 후원자분들이에요.
오.
내가 가진 그 재산 중에서 일부 아니면 전액을 돌아가신 다음에 기부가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아, 저희 중에서도 한 명 하시죠?
세연이가 안 돼요.
이제 여기는 이제 후원자분들이 왔을 때 전달식도 하고 후원자를 위한 방입니다.
음.
어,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신가요?
저는 국내 결연 아동들 지원하는 팀이고요. 아동 결연팀의 황지혜 네, 과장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또 코너 책까지 내셨는데 리뷰도 보니까 막 너무 좋다고 재밌다고 막 적혀 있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가 아직 책이 많이 나가진 않았지만 <laughs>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네. 아,
저희가 책은 많이 안 나갔지만 수익금 전액을 기부하겠다 했으니 좋은 일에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얼마를 후원할지도 마지막에 제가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기아대책에서는 삼천 명 정도 국내에 후원을 받는 친구들이 있어요. 꿈을 갖고 있는데 경제적으로 허락되지 않다 보니까 꿈을 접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후원자님들께서 후원을 주시면 그 친구들이 이제 뭐 학원을 다니는 경우도 있고요. 레슨을 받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분야로 이렇게 아이들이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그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이 이 책 하나 사주실 때마다 기부에 동참하시는 겁니다. 저희 그러면 약정서 쓰나요?
십억으로 할까요?
아.
대출 받아서 기부해요.
<laughs> 저희가 오늘 얼마를 먼저 약정 기부를 할까 고민을 해봤거든요. 제가 내린 결론은 천만 원.
오.
사실 저희 책 수익금이 아무리 많이 나가봤자 천만 원이 절대 안 돼요. 그렇지만 우리 빵빵이 분들과 함께하는 좋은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저의 이런 플러스 조금 해서 사실 지금 책은 오십 권밖에 안 나갔지만 <laughs> 미리 천만 원을 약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빵빵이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거라 믿습니다. 저희 도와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저희의 책을 하나씩 구매해 주시면 사실 굉장히 재밌고 보시면 알겠지만 brain up입니다. 뇌를 또 이제 아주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재미난 퀴즈들과 전략 전술. 이 권부터는 이제 약간 역사적인 얘기도 나오면서 네, 굉장히 또 재밌는 그런 책이 될 겁니다.
오.
네. 후원 신청서 설명 한 번만 해주시면.
오.
후원자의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성명, 연락처, 생년월일을 남겨주셔야 되는데,
네, 그러면 코너와 빵빵이 분들의 합동 기부인데 이런 건 어떻게 써야 되나요?
그럴 때는 단체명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코너 앤 빵빵이로 가겠습니다. 코너 앤 빵빵이.
이렇게 하시면 이제 약정이 완료되셨습니다.
좋습니다. 와. 자, 이렇게 자, 저희 빵빵이 분들의 이름으로 기부했습니다.
아.
아, 이렇게 유튜버 코너 국내 아동을 위한 코너건 전쟁 코믹북 수익금 전액 기부.
오.
이게 제가 사실 천만 원 먼저 하겠다고 본부장님께 이야기를 안 드렸었어가지고 금액은 안 들어가 있지만 천만 원 기부 진행합니다. 네. 빵빵이 분들도 함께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기념사진 한번 찍으시죠. 자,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기부에 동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빵빵이 여러분 기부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책 많이 많이 구매해 주세요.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laughs> 안녕.
바이바이. 안녕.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가기 전에 간식 좀 챙기시고. <laughs> 네, 저희가 스튜디오에 과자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 뭐, 이거 기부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부 받는 사람 아니야?
<laughs> 감사합니다.